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요게 결국에 수익률이 어, 작년 상승장에 쭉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올해 오월까지 올라가다가 하락장 맞고 미친듯이 떨어지고 있죠, 수익률이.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전략을 조금 바꿨습니다. 이 전략을 바꾸게 된, 어, 지금 굉장히 큰 계기는 뭐냐면, 나중에 이제 이 책 소개도 좀 이제 좀 할 건데요. 주식 투자의 지혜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중국 사람인데 저자가 천잔팅 요 사람이 이게, 어, 그거예요. 이 사람이, 어, 그 지은, 어, 저자인데, 일단은 책이 모르겠어요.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주식을 한 육, 칠 년 이상 하고 책도 좀 보다 보니까 저는 막 저한테는 이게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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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추천책이 추천, 이건 완전 대박책이다, 이건 대박이다 라는 책으로 저한테는 다가왔었는데, 모르겠어요. 완전 초보들이 읽기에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와닿지 않는 얘기도 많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어느 정도 주식 투자를 조금 한 사람한테는 거의 뭐 대부분 대박, 대박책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요 책과, 요 책은 최근에 읽은 거고요. 최근에 읽은 거고, 이거는 예전에 좀 읽었었던 책들이고, 또 요, 이 지금 매매 전략, 매매 전략과 자금 관리 전략을 세운, 어, 기반들은 요 책들입니다. 요 책들. 뭐 다른 책들도 또 있을 수 있겠는데, 주가 이 책들이에요. 이 책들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서부터 소개할 새로운 매매 전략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또 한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실험을 해봐야겠죠. 육 개월, 일 년부터. 자, 그래서 일단은 매수 전략이 약간 변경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경을 줬냐면, 어, 전년, 일단 똑같은 건 이거예요. 전년 전분기 대비 이익이 증가할 때, 일단 주식이 가장 확실하게 올라가는 건 이익이 올라갈 때 주식이 올라가죠. 이게 뭐 다른 것도 있었는데 이거는 뭐 거의, 이건 거의 확실하니까 이거를 버릴 수는 없고요. 다만 이걸 뺐습니다. 퍼 열다섯 배 미만, 이거를 뺐어요. 자, 이거를 뺀 이유는, 이거를 뺀 이유는, 어, 보시, 뭐, 뭐, 대충 보셔서 알겠지만, 카카오 네이버 비싸다고 하는데, 이차전지 비싸, 멀티플 뭐 오십 배, 백 배 하잖아요.
비싸다고 하는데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요. 이게 설명이 안 돼요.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PER multiple 기준으로 이십 배 이상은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건 더 비싸잖아. 이건 그럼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설명이. 그러니까 보통은 이런 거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 이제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 애널리스트, 이게 이제 그 투자 전문가들이라고 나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설명하냐면, 미래의 이익을 땡겨왔다. 그죠? 이게 지금은 비싸 보이지만 한 삼 년 뒤에, 삼 년 뒤에는, 삼 년 뒤에 버는 돈으로 생각해보면, 삼 년 뒤에 벌 돈으로, 벌 돈으로 생각해보면, 어, 지금 multiple 한 이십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다. 삼 년 뒤 거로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괜찮다 이러는 거죠. 근데 삼 년 뒤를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죠. 삼 년 뒤를 누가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똑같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게 주식이란 게 결국에 주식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됩니까? 이게 매수자와 매도자가 서로 합의한 가격이잖아요. 합의한 가격. 이거는 뭐 개미 투자자일 수도 있고 기관이 될 수도 있고 누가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약간 심리가 들어간다 이거죠. 심리. 그래서 결국에 이 multiple이라는 거는 사람에 따라서 싸다 안 싸다는 내 기준인 거고요. 이게 multiple은 그냥, 어, 내 기준인 거고 내가 그냥 한계를 그 지어놓는 듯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약간 없애보고자, 뭐 일단 가치 투자를 계속 지향을 해왔어 가지고, 어, 마음속 이게 일단 없애보자라고 일단 생각을 이렇게 딱 했는데, 얼마만큼 쉽게 딱 내 마음속에서 만약에 multiple 삼십짜리를 살라고 마음 먹었으면 살 수 있을지는 좀 해봐야지 알겠지만, 어쨌든 기준은 없애버렸습니다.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 multiple이라는 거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에서는 막 이런 거, 요게 임계점 매매, 임계점 그 매매라고 해가지고, 어 뭐, 뭐 임계점이라는 건 약간 이런 거예요. 약간 뭐 이렇게 박스권에 이렇게 있다가, 박스권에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슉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어, 저항선, 여기가 지지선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차트 분석할 때 이런 거 얘기 나오죠. 그럼 요럴 때 여기 돌파했을 때, 요 돌파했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 나중에 이제 저기 책 소개하면서 얘기를 할 텐데, 무슨 의미냐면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장이 생각했던 max와 지금 최저점의 합의가 깨진 가격이죠. 합의가 깨졌으므로 요때 뭔가 병, 임계점이 임계점을 돌파했다, 뭐 이런 의미인 거예요. 임계점. 그래서 임계점, 그래서 매매 돌파 매수, 돌파했을 때 매수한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눌림목, 요 이후에 요 이후에 이제 요 이후에 돌파 이후에 약간 눌림목이 오죠. 사실 이게 캔슬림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 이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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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가 이렇게 돌파하고 이렇게 눌림목이 오죠. 요 눌림목, 요 눌림목, 요 눌림목일 때 하면 좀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요 돌파, 이 고점에 사는 거는 좀 최악인 것 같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계속 올라갈 것 같으면. 그 다음에 역 헤드앤숄더, 이게 바닥 다졌을 때 이렇게 이 차트 좀만 공부하면 다 나오죠. 이렇게 맞나요? 잠깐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죠? 역 헤드앤숄더 돌파, 요, 여기서 여기서 매, 매수 해서 조금 늘렸습니다. 근데 보통 이게 비슷해요. 이게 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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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만 다를 뿐이 똑같습니다. 이게 돌파, 돌파 매매, 눌림목 매매, 재돌파, 그죠? 재돌파, 그죠? 재돌파 매매. 이게 어, 역 헤드앤숄더랑 뭐 비슷해 보이죠? 그죠? 어, 어쨌든 어, 이게 왜, 기술적으로는 약간 조금 추가했고요. 나머지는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또 요, 요런 거, 요런 거 아, 투자 아이디어는 요거가 계속 이렇게 붙이는 게 왜 지금 이거 기술적 분석하고 기본적 분석하고 계속 섞냐? 어차피 이거 뭐 차트만 보고 할 거면 차트만 보고 하고 이것만 보고 할 거면 이것만 보고 하지 왜 이렇게 다 섞어버리냐, 이렇게 왜 얘기하냐면 결국에 확률을 높이는 거죠. 확률. 이게 확률 싸움이잖아요. 확률을 높이는 거예요. 얘만 보고 했을 때 어, 투자 성공률이 사십구 퍼센트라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이게 이익 증가율이다 그러면, 아, 이익 증가했을 때 차트도 이게 돌파를 했어? 그러면 두 개를 봤을 때는 투자 성공률이 약간 오십 퍼센트라고 하고 조금 늘어나겠죠. 아무래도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에 시장까지 도와줘. 예를 들면 이게 어떤 기업이 이익도 증가하고 차트도 좋은데 시장 흐름도 좋아, 공급 부족 이슈까지 있어. 그러면 투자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이렇게 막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 하나만 차트만 보고 했을 때보다는 어 뭔가 투자 성공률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라고 해서 다 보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지금 더 돈을 벌기 위한 지금 뭐 투쟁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좀 많이 바뀌었, 바뀌었는데, 이제 매도 전략은 매도 전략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매도는 일단 한번 사고 났으면 기본적 분석은 보지 않습니다.
일단 샀으면 이걸 보지 않고, 이유는 뭐냐면 기술적 분석에서 손절 가격을 약간 타이트하게 잡았습니다. 평균 구입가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무조건 손절한다. 무조건 손절로 바꿨습니다. 무조건 손절. 그래서 이제 이게 중요해졌습니다. 제가 이제 뭐가 중요해졌냐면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진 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샀어요. 이게 돌파했을 때 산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여기가 만 원이고 여기가 내가 만약에 만 천 원에 샀다 그러면 무조건 십 퍼센트면 손절이잖아요. 그러면 한 만, 한 여기, 여기 언저리, 여기 언저까지 떨어지면 그냥 손절입니다. 그냥 손절. 뭐 밑도 끝도 없어요. 그냥 손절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손절 칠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게, 최대한 이게 조금, 어, 좀 신경을 더 쓰고 있다가 요게 아, 한 여기 위에서 여기 위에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돌파를 했으니까, 돌파를 했으면 이 정도까지 눌림목을 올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도 여기 밑에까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다. 그죠? 여기 밑에까지 떨어지면 뭔가 이상하다. 그죠? 그래서 한 요 정도에서 내가 그러면 이 돌파를 아무리 했어도 요 손절 가격하고 여기까지가 십 퍼센트 이내로 되게끔, 이내로 되게끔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됩니다. 더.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을 칼같이 잡아야 돼요. 칼같이. 그래야지만 이 전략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조금 뭐 매수 타이밍도 제가 대충 뭐 그냥 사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고 적당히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매수 타이밍을 너무 잘못 잡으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냥 때려 버립니다. 그리고 어 이제 요거를 또 이게 또 바꿨습니다. 예전에는 어 최대 종가 대비로 했는데 이제 최대 고가 대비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 시 칠십 퍼센트 혹은 전량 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최대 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 시 전량, 전량 매도 해버립니다. 그리고 혹은 뭐 차트상에서 어 임계점 돌파가 됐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여기 떨어지는 요 지점 돌파 매도, 돌파가 돼버리면 이거 매도 바로 다 쳐버리고요. 그 다음 head and shoulder 여기 있죠. 역 head, head and shoulder 이렇게 해서 head and shoulder 하면 여기서 내려올 때 여기서, 여기서 매도 쳐버리고요. 이렇게 차트상으로 매도를 쳐서 최대한 이익금을 좀 더 지켜보자, 지켜보자라는 전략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하락장에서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하락장에서 손절폭을 좀 더 작게 잡는 거. 상승장에서는 기존 전략처럼 어, 올라가는 거 쭉 다 먹으려고, 어, 쭉 다 먹으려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어, 이게 조정은 버텨보자라고 손절폭을 굉장히 넓게 잡았잖아요. 그랬더니 뭐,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냥 뭐 천천히 올라가던 거 계속 다 먹었으니까. 근데 문제는 하락장이 왔을 때 이게 너무 그 이익을 반납하는 양이 너무 많아서 속이 너무 쓰리니까 그것 좀 대비하고자 이제 요거는 종가 대비 말고 고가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요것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도 사실 어 조정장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됐으면 이게 조정장도 아니고, 이것도 어떤 주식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고가 대비 떨어진 거면 이것도 약간 문제가 있는 주식이에요. 문제가 있는 주식이에요. 약간 이익이 증가하면서 주식이 정상적으로 상승하는 주식은, 정상적으로 상승하는 주식이란 게 뭐냐면 이런 그래프를 타는, 정상적으로 상승하는 이 추세를 타는 주식은 여기 대비 여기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보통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라는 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나 하락, 하락 추세를 다시 변경했다라는 얘기로 봐도 돼요. 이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조정은 사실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정상적이, 그리고 이렇게 정상적인 것만 먹어도 어, 충분하다 이거죠. 그런 전략으로 바꿨다 이겁니다. 그리고 일단 한번 샀으면 어, 파는 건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손절 저, 전략에 의해서만 팝니다. 시장 분석이 뭐가 뭐가 되, 뭐가 다 잘못됐든 이게 지금 이게 뭐 산 이후에 퍼가 백이 됐든 이백이 됐든 삼백이 됐든 일단 안 팔아요. 산 다음에 공급적 이슈가 해소가 됐든 뭐가 됐든 뭐가 됐든 안 팝니다. 왜냐? 내가 모르던 게 있을 수도 있고, 퍼가 백, 이백, 삼백, 내가 퍼가 이십 이상이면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주식은 모르겠고 계속 올라요. 이거 계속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죠? 이거 내가 여기가 퍼 이십이었고 여기가 퍼 백이에요. 예를 들면 나는 여기서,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했단 말이야. 여기서 해서 이렇게 올라요. 어, 퍼 이십이다. 비싸다. 팔자. 근데 이렇게 올라요. 여기서부터 다섯 배 올라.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그죠? 일단은 사고 났으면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는 요, 요거 하기 전에는 팔지 말자. 그런 전략입니다. 자, 그 다음에